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전서 연구 여섯 번째 책 여호수아 두 번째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지금 모세 오경 끝나고 여호수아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어, 개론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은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로부터 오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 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어, 사람들이 어, 부지 중에, 그러니까 일부러 사람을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그 피해자의 가족들은 그것을, 그것으로 인하여 분노하면서 그 사람의 그 살인한 사람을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계속 이것이 악순환이 되어서 그 두 가족들은, 가문들은 서로 죽이고 죽이는 그런 계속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들을 예방하기 위하여 이런 도피성을 만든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어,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 오 절에도 도피성에 대해서 나오지만은 그 민수기 삼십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또 여러 곳에서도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한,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억울하게 죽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이라는 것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살도록 이렇게 애굽에서부터 인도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마다 그 기업으로 땅을 주고 그 기업처에서 이 도피성을 만들어서 그들로 하여금 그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죽였다고 해서 그냥 뭐 따지지 않고 무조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피하는 그런 도피성을 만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살인자가 서서 죽기까지, 그러니까 어, 피해자 가족들은 억울하기 때문에 분노하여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막은 거죠. 그래서 이런 도피성을 만들어서 그가 정당하게 판결을 받을 수 있기까지 죽지 않도록 이렇게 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삼십오 장 십오 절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성읍, 어, 여섯 성읍은 이제 여섯 곳을 정해서 그 도피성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리로 가서 그 피할 곳을 이렇게 하셨는데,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만민을 위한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 예수님은 우리 뭐 제칠 안식이 예수 재림교인의 교인 저기 도피성만이 아니라 뭐 일반 장로교인의 그 도피성이 아니라 구원자가 아니라 모든 만민의 뭐가 되시는 거예요? 도피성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위험 가운데 우리의 피난처여 도피성이 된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법을 보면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일 년에 한 차례씩 연장을 들고 나가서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보수하도록 했답니다. 때로 길이 패이기도 하고 그래서 돌뿌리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부지 중에 다른 사람을 죽여서 막 그 피해자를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을 피해서 그 도피성으로 막 달려가는데, 달려가다가 그 돌뿌리가 있어서 넘어져, 넘어졌을 때 재판도 받지 않고 그 분노한 가족들에 의하여 죽임을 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하여 유대인의 법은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일 년에 한 차례씩 다 연장 들고 나가서 뭐 깊이 푼 곳은 어떻게 해요? 그것을 돌이나 뭐 이런 거 넣어서 판판하게 하고, 높은 것은 낮추고, 그래갖고서 길을 이렇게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는 길이 사람들이 어려움 겪지 않도록 길이, 길을 잘 닦아서 어, 거기 가서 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건 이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거죠. 그래서 한 사람도 억울하게 죽임당하지 않고 꼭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도피성에 위치한 곳, 도피성이 이제 여섯 곳에 이렇게 위치했는데 그들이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여기 위에 옆에 사진 보이죠? 여기 보면은 아셀, 납달리, 스불론 지파가 이쪽 살고 있는데 요 지역에 이제 게데스라는 갈릴리 게데스라는 곳에 이제 도피성이 위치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브라임 있어요. 에브라임 서쪽에 이제 에브라임과 위에 므낫세, 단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세겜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세겜과 또 여기 유다가 있습니다. 밑에 옆에 보면은 유다 땅 있고 옆에 헤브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단 동, 동단, 아, 그러니까 동, 여리고 동쪽 그게 뭐가 있었는, 아니야, 죄송합니다. 유다 산지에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데 요즘 말로 하면 헤브론입니다. 이 헤브론을 또 도피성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이 여 갈릴리 바다에서 쭉 흘러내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요 밑으로 쭉 흐르는 것은 요단강이라고 하는데 요단강 동편에 여기 루벤 지파가 있어요. 루벤 지파, 갓 지파, 또 므낫세 지파, 반 지파가 있는데 루벤 지파의 평지 여기 베셀이라는 곳이 있어요. 베셀과 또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 그 다음에 므낫세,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바살 골란을 이렇게 구별해서 일, 여섯 곳을 갈릴리 게데스, 세겜, 또 헤브론, 베셀, 길르앗 라못, 바산, 바산 골란 이렇게 여섯 곳을 도피성으로 삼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피성 이름이 아, 이름과 그 뜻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아주 큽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이제 게데스인데요. 게데스는 거룩하다, 구별되다라는 뜻이랍니다. 이것은 이제 원래 거룩이라는 것은 누구에게 쓰이는 단어예요? 하나님 영역이죠. 그래서 아, 이 게데스라는 뜻은 하나님의 영역, 예수님의 품을 상징해서 그 안에 거하는 자만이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온전전 할 때, 온전하다 할 때 온전전자는 어, 임금왕 위에 뭐예요? 들입이 있어요. 임금 되시는 삼위일체 되시는 성부, 성자, 성령 앞으로 나간 자만이 완전해지는 거예요. 그처럼 여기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예수님의 품 안에 거하는 자만이 뭐하다는 거예요? 거룩하다는 것을 이 게데스라는 그 도피성 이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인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세겜인데요. 세겜은 어깨 뜻이랍니다. 근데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은 그 어깨에 뭘 매었다 그러냐면 예수님이 한 아기가 낳는데 그는 기묘자라 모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라고 해요. 예수님의 어깨에 모든 정사를 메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누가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은 어, 양 찾는 목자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목자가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하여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우리에 두고 찾으러 나가죠. 그래서 찾은 즉 어깨에 메고 이렇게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는 뜻은 죄인을 보호하여 살려주는 힘, 이 어깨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 이름 하나하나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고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헤브론인데요. 기럇 아르바라 그랬죠? 이 헤브론은 뜻이 교제, 사귐, 친, 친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이 헤브론은 결국 헤브론을 통해서 죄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과의 사귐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데스, 세겜, 헤브론 이 도피성의 이름 하나하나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그, 그 안에 거하는 자만이 누리는 거룩함과 또 죄인을 보호하며 살려주는 힘, 또 죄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과의 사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베셀인데요. 베셀의 뜻은 요새라고 합니다. 철저한 보호의 영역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안전한 요새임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해칠 수 없어요. 사랑도, 죽음도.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철저하게 보호하고 우리를 우리의 안전한 요새가 되는 것을 이 베셀이라는 뜻이, 이 베셀이라는 도피성의 이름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제 길르앗 라못입니다. 길르앗 라모는, 라못은 높다, 또 영광스럽다라는 뜻이랍니다. 그래서 죄인이 그의 은신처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갖게 되는 영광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는 죄악투성이고 잘난 것 하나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저 예수님이 다 모든 것 하셨는데 예수님께 그냥 나아가면은 어떻게 해요? 우리의 은신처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명칭을 통하여 하늘 보좌에 우리를 앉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갖게 되는 영광을 우리에게 이 길르앗 라못이라는 그 이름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이제 바산 골란이에요. 근데 이 바산 골란의 뜻은 기쁨, 감격이라고 합니다. 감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완전한 피난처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궁극적으로 얻게 될 기쁨과 감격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하나하나가 어때요? 너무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새겨주고 우리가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볼품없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이렇게 높이 들어주는 영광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기쁨과 감격이 이 이름, 도피성의 이름 속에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죄인이 어떻게 해요? 실수로 다른 사람 죽게 해서 얼마나 가슴 졸이고 아프겠어요. 놀랬겠어요. 그러나 그가 그 순간 어디로 피해요? 도피성으로 탁 뛰어가는 거예요. 뛰어가는데 혹시 넘어질까 봐 그 가는 길에 높은 뭐 돌부리가 있으면 다 치우고 그래서 편하게 해서 어느 누구도 넘어지지 않고 도피성까지 쫙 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고 사단의 종이 돼갖고서 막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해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로 막 가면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길을 예비하셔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편하게 살 수 있도록 보호하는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피성을 왜 세웠을까요? 여기 보니까 도피성이라는 뜻도 받아들이는 도시래요. 누구를 받아들일까요? 죄인들을 받아들이는 도시, 죄인들을 보호하는 그런 뜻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 도피성을 세운 이유는 복수를 통한 피 흘림과 복수의 악순환을 방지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중국 영화나 뭐 옛날 이렇게 영화 사극 같은 걸 보면은 원수 갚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어떤 어려움을 당했거나 그러면 하면 어떻게 해요? 그 자녀가 뭐 원수 갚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가족이 어려움 당했을 때 복수하는 것들이 그 가족의 일처럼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부지 중에 자기가 알지 못하고 잘못해서 당한 그 피해로 인하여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예, 복수의 악순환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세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살인이 고의에 의한 것인지 우발적인 것인지를 판단하는 시간적 여유를 갖기 위한 이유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원인도 듣지 않고 그냥 살펴보지 않고 그냥 무조건 살인했다고 해서 죽음에 내주는 것이 아니라 그가 왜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됐는지 그것을 다 판결할 수 있도록, 판결한 후에 그가 진짜 죽을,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면은 그 일부러 고의로 했다면 그 도피성 안에서라도 끌어내서 그 값을, 생명값을 치르게 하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직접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이렇게 도피성에 거할 수 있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여섯 개의 도피성을 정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좌우로 해서 요단강 동편에 세 개, 또 서편에 세 개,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섯 개의 도피성을 통하여 어느 누구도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이렇게 도피성을 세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들도 뭐가 있어요? 조건이 있어요. 여기 대제사장의 죽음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어떻게 해요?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 살인자가 계속 어, 살기를 원하면 어디서 나오면 안 돼요? 도피성에서 나오면 안 돼요. 만약에 이 사람이 도피성에서 나와서 그 피해자 가족을 만났다면은 피해자 가족이 그를 죽인다 할지라도 흘린 죄, 아, 그 피 흘린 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반드시 도피성 안에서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도피성 안에서 밖으로 나갈 하나의 기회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대제사장이 죽으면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 죽은 후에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민수기서 삼십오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제사장은 누굴 뜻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뜻하죠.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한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도피성에 있었던 이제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사람도 완전히 자기의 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죄에서 면책되는 거죠. 그래서 면제돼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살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대제사장은 바로 예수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뜻하고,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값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전히 면제된다라. 그래서 죄값, 어, 죄에 대한 형벌이 면제돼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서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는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신 누가 계시다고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는 죄의 형벌에서 다 벗어나서 자유를 누리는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의 뭐가 되셔요? 도피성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여러 곳에서 이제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시편 십사 편 육 절에서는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그러니까 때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잖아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피난처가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얘기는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가난한 자 멸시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편 육십일 편 삼 절에서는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견고한 망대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구원과 영광이 여호와께 있으며 내 반석과 피난처도 여호와께 있도다라고 시편 육십이 편 칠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편 구십일 편 이 절에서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제 시편 구십일 편에서 말씀하는데, 그래서 어떤 분은 이것을 늘 기도으로 한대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그러면서 가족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여기다 넣고서 이제 자녀의 이름을 부르는 거죠. 만약에 이제 여호와는 하나님이잖아요.
여호와는 뭐 만약에 태준이라면 여호와는 태준이의 피난처요, 태준이의 요새요, 태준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아들이 있는데 재현이의 피난처요, 재현이의 요새요, 재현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이것을 매일 아침마다 읽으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의뢰하는 하나님이 되셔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실 것을 그렇게 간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어, 구약 당시에 도피성을 마련하셔서 그들이 억울하게 죽지 않도록 보살, 어, 보살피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우리의 도피성이 되셔서 어느 누구도 억울하게 죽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위하여 변론하시고 보호, 뭐냐? 변호사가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변호하시고 또 재판까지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 그래서 우리의 안전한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이 계심을 기억하고서 늘 감사한 생애를 사시는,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죄가 있다 할지라도 그 죄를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께 다 내려놓고 보호함을 받는, 용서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말씀 가운데 뭐 질문할 거나 뭐 혹시 나누실 말씀 있으신가요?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마칠까요? 음속 해제해 주셔도 됩니다.
우리의 정치 정부가 그 판검사들 죄인 다루는 거 그거와 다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그 법을 우리가 본받아 하는 것 같아요.
네.
똑같이 우리 인간이 그 심판하고 법에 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다 우리가 본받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복사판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지요? 지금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네. 결국 모든 법의 기초는 성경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다 나온 거야.
그래서 어느 누구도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대신 이제 사람은 그 사람의 마음을 모르잖아요.
살펴보기 한 번 응? 살펴보기 한 번 더 나온다.
그리고 속이면 이렇게 때로는 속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고 동기가 무엇인지 다 아시기 때문에 절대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 맞아.
그리고 억울하게 죽지 않도록 피난처가 되시고 도피성이 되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거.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르죠. 희망이 있는 거죠. 소망이 있는 거죠.
아,
예, 감사할 뿐입니다. 어떻게 혹시 다른 분 더 나누실 분 계신가요?
성, 아니 성경에서 나오는 이 말씀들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 법이, 법으로 돼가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거의 기초가, 법의 기초가 다 성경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 우리가 동지 팥죽을 써갖고 먹는 이것도 성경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유월절에서 기초가 돼서 그렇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적에 양 잡아서 문설주에 피를 바른 거. 그 왜 어렸을 적에 우리 부모 우리 집에는 그 팥죽 써가지고 문이라 하는 문에 다 바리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뭐 거의 성경에서 나온 거고 그 제사 드릴 때도 정결한 거 올리고 뭐, 뭐 홍동백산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예.
그러니까 사탄이 사탄이 다 배워 가지고 왔는 거 우리한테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그래 하는 거예요.
것들 다
하늘 정부에서 뭐 하나님 하시는 걸 다 문서를 가져와 가지고 사탄이 그렇게 사용하는 거지.
그래서 예, 예. 하여튼 네.
목사님, 목사님, 아니 부지 중에 저 실수를 해서 살해를 했- 했으면은 도피성에 가서 다 보호를 받지만 고의적으로 살해했은 그 살인자도 보호를 받나요? 도피성에 가서?
아니요, 아니요. 그 안에 들어갔어도요. 이거를 따져갖고서 그가 진짜 일부러 그랬으면은 꺼내서 죽습니다.
네, 예, 네,
죽기까지 억울하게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거예요. 이것은 도피성은.
네.
그런데 다, 다르게 얘기하면요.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네,
그런데 다르게 얘기하면
예.
네.
어쨌든 사람은 결과적으로 고의로 죽였던 뭐 모르고 부지 중에 죽였던 사람은